여러분 안녕하세요. 구미호예요. <laughs> 자, 오늘 어떤 영상을 찍으려고 하냐면 우리 남편을 확인하려고 합니다. 우리 남편이 엄청나게 멋진 사람이에요. 오빠 말대로 오빠가 무서운 게 하나도 없대요. 그래서 내가 이거 확인할 수 있나 생각해봤어요. 어떻게 사람이 하나도 겁이 없을 수가 있어요? 그럴 수가 없죠. 저는 예를 들면 물 좀 무서워해요. 약간 바다나 이런 거 무서워하고 여러분도 하나씩 하나씩 무서운 게 있겠죠? 근데 우리 남편이 아무리 물어봐도 항상 멋진 척해요. 끝까지. 야, 난 남자다. 나는 산 남자다. <laughs> 나 절대 아무것도 무섭진 않아. 우리 예를 들면 어두운 골목으로 들어가도 하나도 안 무섭대요. 완전 멋진 척 완전 허세 부리는데 그래서 이거 진짜 확인해 보려고. 속에 겁이 하나도 없는지 아니면 나 앞에서만 멋진 척 하는지 정말 싼 남자인지 우리 남편이 마음속에 완전 러시아 남자인지. <laughs> 네, 우리 다 같이 확인합시다. 우리 집에 스피커 있어요. 스피커. 이 스피커 이용하면서 제가 이게 말하지 말고 그냥 보여드릴게요. 봐봐요. 우리 이 스피커를 침대 속에 숨기겠습니다. 안 보이죠? 하나도 안 보이죠? 이제 남편만 기다리고 바로 공포 테스트 시작합시다. 카메라 여기. 여보 왔어.
어, 뭐 하고 있어?
나 냉장고 청소 다 했어.
진짜로? 고생했네. 뭐 하고 있어, 여기서?
그냥 심심해서 일 다 끝나고 피곤해가지고.
자, 뭐.
아니, 자는 게 아니야. 좀 책이나 읽어보려고. 근데 오빠가 지금 게임할 거지?
진짜. 영화 보러 갈까?
아니, 나 피곤해. 근데 게임 할 거면 나한테 좀 시끄러울 거야. 아니, 게임 해도 돼. 괜찮아.
화내려고 하는 거야.
아니야. 일주일도 난 안 건드리잖아. 절대 안 건드려, 오빠를. 또 그냥 옆방으로 갈게.
옆방 가게?
옆방에 있을게. 좀 체크 있을게.
뭐지?
여보! 일로 와봐. 무슨 소리 안 났어?
커피. 어? 택배 왔나?
아니 지금 몇 시인데 일로 와봐. 아니 소리 안 들렸냐고. 무슨 여자 소리 안 들렸어? 아니 진짜로. 아니 게임이 아니라.
게임 그만해 이제.
아니야.
머리 뜨거워. 그만해.
옆집에서 나는 소린가? 아닌데?
여보 커피 해줄게. 알았어? 커피 해줄게.
자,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밖에서 들린 건가? 소리 안 들렸어?
무슨 말이 가는지 잘 모르겠어. 귀신이야?
아니 귀신이 어딨어?
오빠 방구 소리 아니야?
아, 아씨.
여보 이상한 소리 좀 안 했으면 좋겠어. 진심으로. 책 보고 있을 테니까 좀 가만히 있어.
이거 무슨 소리지? 어씨, 집에 뭐 있는 것 같은데? 무서워. 아씨, 뭐야 이거? 어? Nope. 뭐야 이거 무슨 소리야 도대체? 어? 무서워. 여보! 여보 일로 와봐! 여보! 여보, 이 집에 뭐 있어!
뭐야 소리 지르고 나 책 읽고 있다니까.
진짜로 진짜로 귀신 있어.
아 진짜. 어디 있어 귀신이? 봐봐. 귀신이 다 이리 와봐. 어디 있어? 여보 귀신 안 무섭다며. 무서운 게 하나도 없다며 이 세상에. 오 갑자기 이 표정이 뭐야? 오빠 쌍남자잖아.
아니 소리 못 들었어?
오빠가 아마 마음속에 귀신이 이렇게 무서워하니까 안 들리는 거 들리지.
아 진짜 귀신 있는 것 같아. 아니 이 집 빨리 이사가 될 것 같아. 진짜 이 집에 뭐 있다니까?
이 집에서 오빠 이만한 컵밖에 없어.
자기는 귀신 안 무서워?
나 안 무서워. 근데 여보 왜 이렇게 많은 근육을 키웠어? 귀신을 이렇게 무서워하면?
와, 자기는 안 무서워?
나 하나도 안 무서워.
인터넷도 했는데 인터넷도 계속 끊기는 거야.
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여기 혹시 주워졌나? 인터넷도 깜빡깜빡하고?
진짜로 인터넷 끊긴다니까?
이게 뭐야? 괜찮아. 이게 병원에서 이제는 이런 체력이 그 뭐야 뇌 검사할 수 있어.
아 진짜로 일로 와봐. 이거 봐봐. 일로 와봐.
귀신이 있다고 우리 집에?
아니 자꾸 끊겨 인터넷이.
인터넷 끊긴다고?
소리 들리면서 봐봐.
아 진짜로? 잘 나와요 뭐.
아니라니까?
이게 인터넷 문제 아니라 이게 찍는 사람이
아니, 봐봐, 진짜로.
지금 그냥 카메라 화질이 이래.
야, 끊기잖아. 지금 잘 봐봐.
뭘 귀신 때문에 이런 거냐고.
아, 잘 봐봐.
보고 있잖아.
끊기잖아.
안 끊겨. 봐봐, 이게 불도 켜고 이게 흔들리는 게 인터넷 때문에 아니라니까. 봐봐, 이거 화질이 이래서 그런 거지.
화질도 이상해지잖아.
흔들린단 말이야. 봐도 봐도 괜찮다니까.
안 보이잖아.
뭐가 안 보여.